내 양평을 넘어간다, 양평.
양평? 어디요?
안녕하세요 여러분.
내 제일 무신 의심 우리 아빠야.
유튜버 성구입니다.
깜짝 놀랐어,
오늘은 저기 막창 먹으러 왔어요. 네. 소주 한 잔 이렇게. 맛이 좋습니다. 예.
또 안주를 안 드시네?
다 받아, 다 많이 벌어.
소주가 참 부드럽네요.
같이 드셔야죠.
진로, 아, 굉장히 부드럽네요 소주가.
술 다 먹어.
음, 참.
막창 또 하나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.
다 먹고 구경하지 마요.
네.
이거는 그냥, 이 새끼 죽었냐, 그냥. 야, 나 하고 눈을 봐라.
한 잔 더 하겠습니다. 네.
밥 많이 드시겠어요?
술 먹고 있는 사람이야, 이 새끼야. 어?
요즘 살 많이 빠졌어요.
알지, 임마, 임마.
아, 소주가 오랜만에 마시니까 이거 왜 이렇게, 어우,
뭐할까나니?
너무 상쾌한데 이 소주 이거.
진짜, 자. 그럼 네가 와서, 자, 나 좀 도와줘야
자,
그러니까 나는 다른 건 약속을 못 드리는데 술 먹고 티도 안 내고
그냥 울적해서 혼자 마시고 있습니다. 예.
그 일하는 스타일은 분명히 알잖아.
아이고, 한 잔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무슨 입장인 걸 알잖아. 그때
어디서 찍어야 잘 나오나 이게 이렇게 찍을까요?
술 먹고 말 못해. 새끼 그냥 갈겨버려.
그런 사람 자주 만나요.
그냥.
아,
이거,
새끼포.
야,
자, 새끼포 하나 먹겠습니다. 예. 못 보여드리겠네 또.
이거 이제 다 4만 원 막창.
참고로 이제 제가 곱창하면 또 돼지곱창 하면은 저희 고향 충남 삽다리, 제 고향 곱창 이외에 다른 데 갔을 때 이제 먹었을 때, 예, 그 충남에 가면은 삽다리 쪽에 곱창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생 곱창을 구워서 먹고 찌개도 있어요.
그치네. 너 뭐래?
찌개.
그런 거야.
정말 죽입니다. 늘 그리운 맛이고요. 언제 또 고향 쪽에 같이 가게 되면은 언제 터지고 그래.
왕자한테 숨을 잘.
씨, 깜짝이야. 껐네.
나중에 또 저희 고향 쪽에 가게 되면은 한 잔 더 해야 되겠다. 아, 되게 맛있네. 소주가 오랜만에 먹으니까 왜 이렇게 맛있냐?
그래, 네가
예? 한 잔 더 하는 거 보여드리고 제가.
이별 떠나고 나쁜 남자가 이게 또 있어.
예. 아이고,
알았지. 내가 형님이 기억나는 안 하는 사람 아니야.
너 죽을 내가 괜찮아?
오늘은 뭐 조용히 먹기로 했으니까, 예.
왜 죽어?
이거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.
이 닦아놓으면 너 관심 있다고. 똑바로 얘기해, 이 새끼야. 괜찮아?
괜찮지?
그리고 이제 제가 드디어 구독자가 0.0063만 명이 되었어요. 구독자 0.01만 명 되면은 한 사람당 0.1만 원씩 쏘겠습니다.
뭐요? 간에 보내려고? 간에 보내려고?
구독자 0.01만 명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도 힘내십시오. 예.
형님은 나하고 지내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어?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